제주 4.3은 딱 하나입니다. 50 단독 선거에서 유일하게 그 선거를 무산시켜버린 지역이 제주도입니다. 이승만 정부를 세우는 데 동의하지 않은 제주도, 미군정의 정권을 세우려고 했었던 50 단독 선거를 막아버린 제주도라고 하는 그 이름이 그 원죄가 돼서 결국은 3만 명이라고 하는 학살 사건으로 넘어가는 그런 역사적 과정이 있었다라고 하는 게 짧게 표현한 4.3의 전체적인 내용의 핵심입니다. 4.3 진상조사 보고서에는 제주 4.3은 1947년 3.1 기념대회를 기점으로 해서 7년 동안의 사건으로 사실 4.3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3.1절 기념대회를 북국민학교에서 3만 명이 모여서 치르고 집회에 참여했었던 분들이 나와서 각자 집으로 돌아가면서 행진을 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들이었습니다. 이 기마경찰이 행진을 하는 사람들을 뒤따라가면서 경찰서 쪽으로 들어가던 과정에 말발굽에 애기 한 명이 치이게 됩니다. 근데 그 기마경찰은 애기가 치이는지를 모르는지 어땠는지 무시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말을 몰고 경찰서 쪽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게 됩니다. 그 당시 도민들이 저놈 잡아라 라고 소리치기 시작을 하고 왜 애기를 말발굽으로 쳐놓고 그냥 가냐라고 항의를 하면서 말을 쫓아가기 시작을 하는데 2층 망루에 기관총을 거치하고 경비를 서던 경찰이 경찰서를 습격하는 줄 알고 발포를 해버리게 됩니다. 6명이 사망을 하고 8명이 다치는 사건이 벌어지는데, 이 3.1절 발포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을 하고 책임자 처벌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전도민적인 요구로 들고 일어서기 시작을 합니다. 미군정이 내려와서 3.1절 발포 사건에 대한 조사를 쭉 거친 다음에 최종 결과로 발표한 거는 3.1절 발포 사건은 남로당 제주도당이 그 배경으로 해서 일으킨 폭도들의 만행이다라고 하는 걸로 결론을 짓게 됩니다. 발포를 하거나 애기를 치고 지나갔던 경찰들에 대한 책임자 처벌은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걸 발표를 하면서 30 총파업이 벌어지게 됩니다. 전도 민간 총파업으로 이상 벌어졌고 95% 이상 참여해서 제주도가 아예 다 문을 닫아버렸다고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 총파업을 진압하기 위해서 미군정에서 응원경찰 내려보내면서 진압을 하게 되는데, 경무부 차장이었던 최경진이 기자들을 모아놓고 이런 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제주도민의 90%는 좌익 색채를 띠고 있다.
그리고 서북청년단을 제주도로 내려보면서 저기는 좌익들이 준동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려가서 저기를 진압해줘야 되겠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요청을 경무부 조병옥이 직접 서북청년단 단장한테 요구를 하고 그 서북청년단 단장이 제주도로 서북청년단을 보내기 시작을 하면서 대대적인 학살 사건이 벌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제주 4.3으로 2만 5천 명에서 3만 명이 학살됐다라고 진상조사 보고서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3만 명 중에 대다수의 인원은 1948년 8월 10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10월 달 제주도 계엄사령부가 만들어지고 11월 달 계엄령이 선포가 되면서 하루에 200명씩 대대적인 학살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해안선에서 5km 이상 되는 모든 마을을 불태워 없애고 거기에 남아있는 모든 생명은 다 죽여 없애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상황상으로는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 동네, 가까이 이제 뭐 군인들도 있었고 경찰들도 있었던 그런 동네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보복의 일환으로 마을 주민들 약 한 400여 명이 한날 한시 한꺼번에 학살됐던 그 사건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건 그 학살 현장에서 바로 눈앞에서 쓰러지시는 분들을 눈앞에 보다가 바로 할머니 앞에서 중단이 돼서 살아남으셔서 현재까지 그때 4.3에 처참했었던 그 상황들을 증언을 좀 해주시고 계십니다.
갔는데 저는 9살 먹을 때까지 그렇게 많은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 가갖고 보니까 운동장에 사람이 꽉 찼는데 호기심이 많아서 이렇게 울타리를 쳐다보면서 갔는데 저는 그것이 총이 기관총인지 뭔지도 모르고 보니까 그 동쪽으로 울타리에 이런 뭐 그 국방색 나는 쇳덩어리가 올라앉아 있는데 세 개까지 봤는데 총 이 구멍이 이만큼씩인 것이 뚫혀갖고 이제 학교 마당을 향해 갖고 있더라고. 가보니까 사람은 꽉 찼는데 저희들은 골목길이 돼갖고 다 끌어내다가 늦게 나간가 끌려갔는가 봐요. 그래서 뒤에 가서 앉으려니까 사람들이 꽉 차서 이제 막 뭐 때문에 이러는고 하면서 했는데 군인이 교단 요에 올라가더니 그 뭐라 뭐라 그 남자분들한테 뭐라 뭐라 해요. 뭐라 뭐라 하더니 이 호주머니로 손이 가는 것까지는 제가 알아요. 했는데 그것이 권총을 꺼냈다 합니다. 권총을 꺼내갖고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들을 가지고 그 남자를 다다닥 쏘니까 머리가 갑자기 없어져 버리더라고. 그래서 그것이 신호였었는지 울타리에 있던 기관총이 운동장으로 막 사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이고 아냐야 완순아 머리 땅에 박으라 땅에 박으라 하면서 제주도 말로 머리를 땅에 묻으라 하는 식으로 막 소리를 지른 거예요. 한참 얼마 시간이 흘렀는데 제주도 갈 사람, 제주시에 갈 사람 따라 나와라 해갖고 그때는 제주시가 아니고 성안입니다. 성안, 읍, 이제 제주 읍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려주는 줄 알고 막 그냥 정문 앞에 가 있는데 몇 명인지 모르겠어요. 50명인지 몇 명인지 뭉태기 뭉태기 잘라나가요. 잘라나가면 이제 조금 있으면 총소리가 다다다 나고 또 잘라가면 총소리가 다다다 나고 그래가니까 16살 먹은 언니가 아, 15살이었구나. 먹은 언니가 어멍 암만 해도 엄마 암만 해도 이 사람들 끌고 나가 죽이는 것 같으니까 정문 앞으로 가까이 가면 우리도 같이 끌려 나갈 거니까 운동장 안으로 들어가자고 막 하니까 저희들도 그때야 이제 아 죽이는구나 해갖고 운동장 안으로 들어올라 했는데 딴 사람들도 그런 기분을 느껴갖고 잡아 끄고 밟고 매다치고 하면서 운동장 안으로 막 몰려오는 거예요. 그랬는데 우리 가족은 많이 못 들어왔는지 옴탕밭에 끌려갔어요. 끌려가서 보니까 사람의 행대로 이렇게 줄을 세워서 죽였는데 엎어진 사람, 자빠져서 눈을 떠 있는 사람, 막 몸부림치니까 사타구니에 머리가 박혀 있는 사람, 배를 베개 삼아 핀 사람, 입에다 발이 걸쳐진 사람, 할머니가 은비녀 지금 머리를 이렇게 꺼들어서 막 못 견뎌서 눈 뜨고 죽어 있는 사람, 시신이 그냥 앞에 너부러졌어요. 그 죽는다는 거는 앞에 보면서 아무 생각도 안 나고 막 그러고, 뒤에서는 절거덕절거덕 우리를 죽이려고 이제 총알 오는 소리였었나 봐요. 그러고 있는데 그 차 소리가 나니까 군인들이 그 행길가로 가니까 뭐라고 뭐라고 명령을 내렸나 봐요. 그리고 차는 이제 학교집으로 가고, 저희들은 이런 갓나 새끼들, 파리 새끼보다 목숨이 더 길다 하면서 나무떼기로 일어서라면서 어깨죽지 후려치고 하는데 다리가 마비가 돼갖고 일어설 수가 없어요. 그냥 굳어버려갖고. 그러면서 다리가 꺾어지면서 또 주저앉으면 또 때리고, 그러면서 이제 끌려 나올 때는, 죽으러 갈 때는 하늘이 시커맸는데 끌려 나올 때는 북촌이 300 몇십 호, 400호 거의 되는 집을 다 태우니까 뜨거워서 하늘이 벌갰어요. 불로, 집 타는 불로. 그래갖고 뜨거워서 땀 흘리면서 걸어올 수가 없어요. 더워서. 그 이튿날 어머니가 이제 그 이모 시신 찾으려고 시신을 가서 막 뒤집고 하는데 젊은 사람들은 성추행하고 총으로 안 죽였어요. 대창으로 다 찔러 죽였어요. 그래서 이모 시신을 찾으러 가는데 유방이고 얼굴 이런 데고 대창으로 다 찔러 죽이고 국부 같은 데도 다 대창으로 찔러 죽였는데 어머니가 이제 그 시신을 연맸고, 또 동네에서 이쁜 언니들이 죽었는데 다 대창으로 찍어서 이제 물에도 갖다 빠뜨려 버리는 시신이 있었거든요. 근데 물에 불어갖고 이것이 살점이 흐물흐물 그 물에 흔들리는 것도 건져오고 이러는 거를 했고, 당시에는 연좌제라는 게 있어갖고 이렇게 앉아서 이제 초등학교라도 이제 국민학교에 가면은 좀 친구 간에 좀 다툼하잖아요. 그러면 너네 아방 산에 올라갔잖아. 너네 아버지 빨갱이잖아. 이래서 신고해버리면 바로 잡혀가서 형무소로 끌려갔어요. 그래서 연좌제 때문에 육사든지 어디 시험 봐서 합격해도 공무원 해도 하나도 그 취직이 안 되고, 그러면서 그렇게 살았고, 저희 동생은 1951년도 3월 달에 죽어버렸어요. 머리에 자꾸 그 물이 생겨갖고 그래서 죽어버리고, 저희도 외갓집에 이제 친할아버지네 쪽으로 해서 한 16명쯤 4.3 때 돌아가고 그러면서
이제 그 현장에서 군인들이 다 육지에서 내려온 군인들이고 군인들이 다 젊지 않습니까? 20대 초반밖에 안 되는 군인들이어서 싹 다 주민들을 모아놓고 이 주민들을 어떻게 죽일 것인가 하는 지휘부 회의를 했었어요. 내일 가는 장소도 똑같이 그렇게 되는데 우리 젊은 친구들이 군인들이 사람을 죽여본 경험들이 없으니까 그냥 막 몰아놓고 이제 기관총 쏘고 이러지 말고 한 명씩 사살하는 연습 겸 하자, 학살하자라고 결정을 해서 한 50명씩 묶어서 보낸 겁니다. 아까 할머니 얘기했듯이 이 서쪽 학살터로 50명씩 보내고 50명 한 명 보낸 다음에 다 죽을 때쯤 다시 학교에서 50명씩 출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 가면 10명 세워놓고 군인 10명이 서서 한 명씩 사살을 하는 겁니다. 세워놓고. 중간쯤에 할머니가 들어가시니까 그 앞에 벌써 학살된 마을 분들이 먼저 다 누워있고 그 다음 순서로 할머니가 앉아서 기다리시다가 학살 소식을 드린 대대장이 늦게 나중에야 들어오면서 학살 중단 명령을 내려서 그나마 조금만 더 늦게 왔으면 우리 할머니 이 자리에 못 앉아 계실 수도 있는 사연으로 이렇게 지금 현재 여기 마을에서 그대로 살고 계십니다.